이천이십이 년 대선에 통일교가 조직적으로 개입했고 김건희 씨도 이를 알고 있었음을 말해주는 중요한 물증이 나왔습니다. 대선 삼 주 뒤 김건희 씨와 통일교 측이 통화한 녹취입니다. 제이티비씨가 그 내용을 최초로 확인했습니다. 통일교 측은 교회뿐 아니라 학교와 기업체까지 대선에 총동원됐다고 말했습니다. 김건희 씨는 여기에 호응하며 더 도와달라고 부탁했습니다.
이천이십이 년 대선 직후 윤영호 전 통일교 세계본부장은 교단 행사에서 윤석열 당선인을 독대했다고 주장했습니다.
그래야 제가 말 우리 어머님을 증거했어요. 제가 삼월 이십이일 날 대통령을 뵀습니다. 한 시간 독대를 했습니다. 많은 얘기가 있었습니다.
이를 놓고 통일교가 대선에서 윤 전 대통령을 돕기 위해 조직적으로 움직인 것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. 제이티비씨 취재 결과 특검은 윤영호 전 본부장이 김건희 씨에게 통일교의 대선 지원을 언급하는 통화 녹취 파일을 확보했습니다. 두 사람이 통화한 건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삼십일로 윤 전 대통령이 대선에서 당선된 지 삼 주 지난 시점입니다. 통화는 뒷자리가 팔오육삼으로 끝나는 건희투 번호로 이루어졌습니다. 김건희 씨는 윤 전 본부장의 당선 축하 인사에 애 많이 써줘서 고맙다고 답합니다. 이어 윤 전 본부장이 교회만 아니라 학교, 대한민국 조직 기업체까지 동원한 거는 처음이라 말하자 선생님 너무 감사하다며 거듭 고마움을 표시했습니다. 윤 전 본부장 발언은 통일교 지역교회는 물론 통일교 계열 학교와 기업체까지 총동원했다는 뜻으로 해석됩니다. 통일교 측이 윤 전 대통령을 지원한 의혹은 그동안 여러 차례 제기됐지만 김건희 씨에게 조직을 총동원해 도왔다고 직접 알리고 김 씨도 이에 호응하는 통화 녹취가 나온 건 처음입니다. 김건희 씨는 윤 전 대통령 취임 뒤 칠월 십오일 통화에서도 윤 전 본부장에게 선거 때 많이 도와줬는데 조금만 더 도와달라며 지속적인 지원을 요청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이와 관련해 김건희 씨 측은 당시 후원금이 충분히 들어와 큰 도움을 받을 필요 없었다는 취지로 주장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집니다.